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한참 만에 뵙습니다. 예. 좀 의식이 됩니다만, 예. 진짜 8월 달에 하고 지금 한참 너무 한참 많은데, 그래서 어디까지 내가 했는가 싶어서 제가 동영상을 한 마지막 부분에 근데 한번 봤습니다. 그걸 보니까 그 전반전에 했는 타임을 보니까 그 음양오행의 그 상생상극을 했더라고요. 그 부분에. 그 부분에서 좀, 그다음 후반전에는 보니까 그 육친의 좀 정신적인 것과 그 뭐 물질적인 거, 뭐 현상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뵙는데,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제 상생상극론을 했는데, 그 지금 자 오늘은 55쪽에 보면, 책의 55쪽에 보면 오행의 여러 종류 및 속성 일람표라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속성 일람표가 있어요. 예. 그 페이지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행적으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걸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clears throat> 말씀드리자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목화, 토, 금, 수 오행이 여러 방면으로 볼 때 어떻게 그 오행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그 소속된 것이 어떻게 이제 영향을 미치고, 또 우리는 우리 공부하는 입장에 우리들은 이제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죠? 그 다음에 사주에 어떻게 접목시키는지, 또 어떻게 읽어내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말씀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제 가로는 목화, 금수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고, 밑으로는 뭐 물질, 음양오행, 수리오행, 천간지지, 뭐 오음 이렇게 쭉 내려가 있는데, 여기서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오행은 이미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목화토금수를 이제 표현한 것이죠. 그게 이제 결국은 오행이라 하면 천간의 기운과 그 지지의 기운들이 어우러지는 그것을 다섯 가지 형태로 표현한 게 오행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그 오행들이 이제 우리가 보통 뭐 목은 나무다, 나무 목자를 쓰니까 나무다. 그다음 뭐 화는 불이다, 불화자를 쓰니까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토는 뭐 흑토자를 쓰니까 흙이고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꼭 물질적으로 볼 때는 목은 나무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나무다라고 표현한 것이고, 목은 그게 영 아니다라고 부정하지는 또 좀 못하거든요. 그래서 목의 기운을 잘 이해를 하면, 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공부하고 있는 이 오행의 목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가 쉽다, 이런 내용입니다. 화도 마찬가지고 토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좀 쉽게 말씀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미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될 부분에 대해서는 생략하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뭐 그 수리의 오행은 1, 2, 3, 4, 5, 6, 7, 8, 9, 0이라고 해놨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크게 뭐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수리라는 것은 오행에 나중에 그 성명학에서 보면 이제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그 1, 2, 3, 4, 5, 6, 7, 8 그 오행에 그렇게 각각 목화, 토, 금, 수까지 해서 두 개로 배정되어 있는 거는 나중에 신사를 할 때, 저 뭐 대장군이니 뭐 방위 볼 때, 그죠? 우리 지금 저 이사하는 날, 그 손 없는 날 볼 때 보통 이제 이걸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그 90은 요거 이제 1, 2, 3, 4, 5, 6, 7, 8, 9, 10으로 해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지지, 천간 지지는 이제 이렇게 배속이 되어 있다는 거는 이미 이제 우리 선생님들 다 알고 계시고, 그 다음 오음도 마찬가지. 오음에 대해서는 이미 저도 이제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전번에 우리 다른 선생님이 다른 어떤 그 책에서의 그 내용을 프린트까지 해 오셨어요. 해 오셔가지고 우리 그 수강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다 한 부를 나눠드리고 했는데, 제 성명학 책이나 그 다음에 이 책에는 보면 오음을 지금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부 다른 지금 성명학을 하시는 분들은 다 전에 그대로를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근거는 좀 애매모호합니다. 저는 처음부터 이 책을 편집을 할 때부터 저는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 되어 있는 것처럼. 이 내용이 바로 이 내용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행은 목화, 토, 금, 수지만, 자음은 이렇잖아요. 여기 이제 목에 해당되는 부분은 기역, 키역 뭐 이런 부분이라고 이야기, 책에 그렇게 되어 있죠. 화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이런 것이잖아요. 이 자음으로 이제 이게 이제 이 두성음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고, 토는 보면 여기서 과거에는 지금 현재는 지금 혹시 선생님들 알고 계시는 부분은 토는 이응과 히읗으로 됐을 것이고, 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미음, 비읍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피읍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 금은 그대로 시옷, 지옷, 치옷, 뭐 상시옷까지 이런 건 들어가는 것인데, 요게 바뀌었거든요. 그죠? 알고 계시는 건 지금 아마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이 근거는 어디다 두겠습니까? 그렇지. 소리를 우리가 내보면 또 알아요. 소리를 내보면 아는데 이 근원적인 근거는 어디에 있냐면 세종대왕한테 있습니다. 소리글을 만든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소리글을 만들 때 우리나라 우리 한글 소리글에도 오행의 기운이 있다라고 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바뀌어져 있습니다. 토는 미음, 비읍, 피읍 이렇게 되어 있고, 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일찍부터 뭐 책을 바꿔놨기 때문에 그 이후에 뭐 세종대왕 뭐 해례본이 있고 없고 뭐 이런 거기에 또 이런 내용이 이렇게 기재되어 있다라는 게 근거가 다 나와요. 그래서 그 근거는 다른 어떤 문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아마 거기에 대해서 한 부분을 다 갖고 계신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아마 그 전에 한참 전에 우리 남선생님은 그 전에 한번 받으셨죠? 그 전에 다른 선생님이 그 몇 분을 해보셔가지고 근거를 드렸는데, 제가 잠시 요거는 제가 그 다른 자료를 찾아서 내가 글로 써놨어요. 요거 써놓은 거. 잠시 우리가 소리 내보면 알아요. 소리를. 우리가 입안에서 소리 나는 소리는, 자, 목의 기운에, 목은 어디서 소리가 나야 목이냐는 거죠. 수는 어디서 나야 수가 되느냐는 거죠. 우선 그거부터 아셔야 되잖아요. 자, 수의 기운은 어디서 우리 입안 구조로 볼 때는 수는 우리 수의 이제 기운이 어떤 게 물상적으로 수다라는 건 좀 이해를 선생님들 하시니까, 수는 보면, 자, 우리가 이영 히읗을 발음을 해보면 요 목젖 안에서 나옵니다. 소리가. 이영 히읗, 그죠? 이영 이영 저 안에서 소리가 나는 소리거든요. 근데 이 소리는 미음, 비읍, 피읍은 입술 끝에서 가둘 수 있는 소리죠. 미음, 그죠? 비읍, 피읍.
입술 끝에서 가두는 소리라. 그래서 이거 수는 목구멍 목젖인 데서 나오는 소리거든. 그래 저 속에 어두운 곳에서 나오는 소리예요. 그리고 소리가 입 안으로 처음 나오는 소리죠. 저 속에서는. 그죠? 그 다음에 기역, 키역. 바로 혀에서 느낌을 이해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응, 히읗, 기역, 키역, 기역, 키역, 기, 기, 가, 가, 기역, 키역. 그건 그 다음에 다른 걸 또, 화를 또 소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니은, 디귿, 티귿, 혀 끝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그죠? 혀 끝에서 나는 소리죠. 그죠? 화의 느낌은. 그 다음에 이 금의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시옷, 지옷, 치옷, 또 어떤 시옷, 지옷, 치옷. 나중 국어 선생님들하고 이제 우리가 모르니까 뭐 궁상각추를 이렇게 구분해 놨 하고 이거 하고 같더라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거 이제 금이라는 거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시옷, 치옷. 그리고 여기서는 자, 목이라 하는 거는 어금니는 길어서 목오행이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 소리는 목구멍 소리와 비슷해도, 그죠? 목구멍에서 나는 소리와 비슷해도 나무가 물에서 생함을 받는 형태와 같다. 이런 거거든. 소리는 각의 소리다라고 합니다. 궁상각추죠. 각의 소리를 한다. 그래서 목은 목에 아까 수의 발음과, 그죠? 수의 발음과 화의 발음을 완전히 구분할 수 있다는 거죠. 수의 발음과 이응 히읗과 화의 발음은 끝에서, 뿌리와 끝에서 나는 소리잖아요. 난다라타, 난다라타, 그죠? 난다, 니은, 디귿, 그죠? 티귿, 리을, 혀끝 소리거든. 근데 이응, 히읗, 이 소리는 혀 뿌리의 소리예요. 그래 수화가 이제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래 이게 수라면 이게 화가 맞고 이게 화라면 이게 수가 맞다는 얘기예요. 그 미음 비음 이게 이 발음상 소리에도 기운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 발음이 수가 될 수 없다는 거죠. 토란 토의 에너지 특성이 어떻습니까? 가두는 거잖아요. 입안의 소리를 입술로서 머금잖아. 미음, 그죠? 비읍. 입술에서 나는 소리거든. 입안의 구조를 다, 그래 토의 형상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직접 해보면은 이게 맞다는 걸 이해가 돼. 그런데 모를 때는 왜 저럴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철학관을 하시는 분들이 이름을 지을 때 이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이응 히읗을 가거든. 여기다가 미음, 비읍, 피읍 이래 가고 있다고.
지금도 그렇게 가시죠.
예, 지금도 이러고 있습니다.
그렇게 철학 안 그래, 그러죠.
지금도. 그죠? 왜, 그 사람들 왜 못하겠습니까? 그 학자가 되려면 새로운 게 있다면은 내가 잘못은 인정하고, 잘못이 아니라 그때는 몰랐잖아요. 모르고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것을 맞다라고만 느끼고 그대로 배웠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이고, 더 공부하고 또 새로운 뭐 외국에 공부하러 왜 나갑니까? 그죠? 그것도 새로운 걸 이제 배우게 접하면 그럼 접목해서 자잘못을 뭐 따져볼 수도 있죠. 그래서 아, 내가 알고 있는 게 아, 과거에 전통적으로 내려오긴 쓰여지긴 했지만